여러분 안녕하세요. 무지개입니다. 제로지간 매노 韓国語の補習授業읽기の時間です。今の時間は사랑방のテキストの小説のことを読むよんかいめの時間になります。ではみんなで一緒に読んでみましょう。 소설 읽기 사랑 손님과 어머니 사. 아저씨가 사랑에 와 계신 지 벌써 여러 밤을 잔 뒤입니다. 아마 한 달이나 되었지요. 나는 거의 매일 아저씨 방에 놀러 갔습니다. 어머니는 나더러 그렇게 가서 귀찮게 굴면 못 쓴다고 가끔 꾸지람을 하시지만 정말이지 나는 조금도 아저씨를 귀찮게 굴지는 않았습니다. 도리어 아저씨가 나를 귀찮게 굴었지요. 옥희 눈이 아버지를 닮았다. 고 고운 코는 아마 어머니를 닮았지? 고 입하고 응, 그러냐 안 그러냐? 어머니도 옥희처럼 곱지? 응. 이렇게 여러 가지로 물을 적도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아저씨, 새 우리 엄마 못 봤수? 하고 물었더니 아저씨는 잠잠합니다. 그래 나는 우리 엄마 보러 들어갈까? 하면서 아저씨 소매를 잡아당겼더니 아저씨는 펄쩍 뛰면서 아니 아니 안 돼. 난 지금 분주해. 하면서 나를 잡아 끌었습니다. 그러나 정말로는 무어 그리 분주하지도 않은 모양이었어요. 그러기에 나더러 가란 말도 않고 그냥 나를 붙들고 앉아서 머리도 쓰다듬어 주고 뺨에 입도 맞추고 하면서 요 저고리 누가 해주지? 밤에 엄마하고 한자리에서 자니? 하는 등 쓸데없는 말을 자꾸만 물었지요. 그러나 웬일인지 나를 그렇게도 귀여워해 주던 아저씨도 아랫방에 외삼촌이 들어오면 갑자기 태도가 달라지지요. 이것저것 묻지도 않고 나를 껴안지도 않고 점잖게 앉아서 그림책이나 보여주고 그러지요. 아마 아저씨가 우리 외삼촌을 무서워하나 봐요. 하여튼 어머니는 나더러 너무 아저씨를 귀찮게 한다고 어떤 때는 저녁 먹고 나서 나를 방 안에 가두어 두고 못 나가게 하는 때도 더러 있었습니다. 그러나 조금 있다가 어머니가 바느질에 정신이 팔려서 골몰하고 있을 때 몰래 가만히 일어나서 나오지요. 그런 때에는 어머니가 내가 문 여는 소리를 듣고서야 퍼뜩 정신을 차려서 쫓아와 나를 붙들지요. 그러나 그런 때는 어머니는 고를 아니 내시고 이리 온, 이리 와서 머리 빗고 하고 끌어다가 머리를 다시 곱게 빻아주시지요.
머리를 곱게 닦고 가야지. 그렇게 되는 대로 하고 가면 아저씨가 흉보시지 않니? 하시면서 또 어떤 때에는 머리를 다 빻아주시고는 음, 저고리가 이게 무어야 하시면서 새 저고리를 내어주시는 때도 있습니다. 어떤 토요일 오후였습니다. 아저씨는 나더러 뒷동산에 올라가자고 하셨습니다. 나는 너무나 좋아서 가자고 그러니까 아저씨가 들어가서 어머니께 허락받고 온 하십니다. 참 그렇습니다. 나는 뛰어 들어가서 어머니께 허락을 받았습니다. 어머니는 내 얼굴을 다시 세수시켜주고 머리도 다시 닦고 그리고 나서는 나를 아스러지도록 한번 몹시 껴안았다가 놓아주었습니다. 너무 오래 있지 말고 응? 하고 어머니는 큰 소리, 크게 소리치셨습니다. 아마 사랑 아저씨도 그 소리를 들었을 거야요. 뒷동산에 올라가서는 정거장을 한참 내려다 보았으나 기차는 안 지나갔습니다. 나는 풀잎을 쭉쭉 뽑아보기도 하고 땅에 누운 아저씨의 다리를 꼬집어 보기도 하면서 놀았습니다. 한참 후에 아저씨와 손목을 잡고 내려오는데 유치원 동무들을 만났습니다. 옥희가 아빠하고 어디 갔다 온다. 응 하고 한 동무가 말하였습니다. 그 아이는 우리 아버지가 돌아가신 줄을 모르는 아이였습니다. 나는 얼굴이 빨개졌습니다. 그때 나는 얼마나 이 아저씨가 정말 우리 아버지였더라면 하고 생각했는지 모릅니다. 나는 정말로 한 번만이라도 아빠하고 불러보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그렇게 아저씨하고 손목을 잡고 골목을 지나오는 것이 어찌도 재미가 좋았는지요. 나는 대문까지 와서 난 아저씨가 우리 아빠라면 좋겠다 하고 불쑥 말해버렸습니다. これで今日の本読みの練習は終わります。まだチャンネル登録をしてない方はチャンネル登録をして一緒に本読みの練習もやってみましょう。では今日も高評価とチャンネルの登録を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수고하셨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